진 씨.
자, 시작 오른쪽도 한번 볼까요? 또 한번 볼게요.
자, 왼쪽부터 봐주세요. 왼쪽.
진 씨, 손하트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볼콕도 할까요? 볼콕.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꽃받침 한번 해보실까요? 꽃받침. 예.
저도 나이가 있어서.
진 씨, 그럼 하고 싶은 포즈 하나 해주세요. 하고 싶은 거.
아, 하고 싶은 거요?
네.
저는 역시 나이에 맞게 꽃받침 하겠습니다.
윙크, 그 상태에서 윙크 한번 해주세요. 윙크.
제가 윙크를 잘 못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석진 씨, 가시면서 여기 한 번만요. 감사합니다.
방탄소년단 진이 미국 빌보드에서 커리어 하이를 경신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26일 빌보드가 공식 홈페이지에 게재한 차트 예고 기사에 따르면 진의 미니 2집 에코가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의 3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진의 솔로 앨범 기준 빌보드 200 최고 순위로 진은 지난 2024년 발매한 전작 해피로 4위를 차지했습니다. 진은 영국 오피셜 차트 앨범 톱100에서도 63위로 진입했습니다. 해당 차트에 입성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음원의 인기 또한 화제를 모았습니다. 타이틀곡 Don't Say You Love Me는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글로벌 2위에 올랐습니다. 진은 오는 6월 28, 29일 고양시를 시작으로 총 9개 도시에서 첫 단독 팬콘서트 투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진이 속한 방탄소년단은 지금까지 총 6개의 앨범을 빌보드 200 정상에 올려놓았습니다. 방탄소년단 진이 미국 토크쇼 지미 팰런쇼에 출연해 입담을 뽐냈습니다.
진은 22일 방송된 미국 NBC 지미 팰런쇼에 출연했습니다. 지난해 11월 이 프로그램에서 솔로 무대를 선보인 지 약 6개월 만입니다. 진을 반갑게 맞이한 지미 팰런. 진은 최근 자체 예능 달려라 석진에서 톰 크루즈를 만난 일화 등 근황을 소개하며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지미 팰런은 즉석에서 진에게 쇼 진행을 제안했고 진은 재치있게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지미 팰런은 오는 6월부터 진행되는 진의 첫 단독 팬콘서트 투어에 대해서도 물었고 진은 노래 실력을 기대해 주셔도 좋지만 제 얼굴을 가장 기대해 주시면 좋겠다고 답해 객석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이날 진은 신곡 Don't Say You Love Me 무대를 소화해 팬들에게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진의 첫 단독 팬콘서트 투어는 6월 28일부터 한국을 시작으로 총 9개 도시에서 진행됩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왼쪽 멀리 한번 볼게요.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왼쪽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놀랄 왼쪽 좀 부탁드릴게요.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여기 45도 위에도요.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감사합니다.
왼쪽 볼콕 한번 할게요. 석진 씨 마지막 손키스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맥가이진 중앙에 서셔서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 척척 해내는 진 씨의 색다른 매력이 보기만 해도 힐링 그 자체. 네. 자, 진 씨도 우리 또 주인장과 마찬가지로 하트를 좀 부탁드리는데 3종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하트하면 진, 진하면 하트. 네, 첫 번째 하트. 자연스럽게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 두 번째 하트 가볼까요? 볼하트. 네, 싱그러운 볼하트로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 하트 한번 기대해 볼까요? 왼쪽 굉장히 야심찬, 네, 손하트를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진 씨 자율 포즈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드릴까요? 네, 그거 예, 조심하세요. 네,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시선 오른쪽. 네, 왼쪽입니다. 네, 좋습니다. 잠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이 바지선을 아주 잘 활용해 주셔서.
그룹 방탄소년단 진의 컴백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신세경과 함께 촬영한 뮤직비디오 포스터가 공개됐습니다. 16일 오후 1시 진은 솔로 미니 2집 에코를 발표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 겪었을 감정과 삶의 순간들을 진의 시선으로 음악에 담아 표현한 이 앨범은 대부분의 수록곡 작사에 진이 참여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Dramatize 형식으로 제작된 타이틀곡 Don't Say You Love Me 뮤직비디오는 신세경이 출연합니다. 아련하고 아름다운 두 사람의 다채로운 장면들이 팬들의 환호를 불렀습니다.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한편의 로맨스 영화 같은 서사와 진의 섬세한 내면 연기를 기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진은 최근 넷플릭스 예능 대환장기안장으로 글로벌 팬들에게 색다른 모습으로 또 한 번 눈도장을 찍었습니다.